너 나의 연결고리. 아, 이거 그거다. 이거 바비 버전이네, 얘들아. 잠시만. 미안하다. <laughs> 이거, 아, 제가 잘못 받았어요. 잠시만요. 이거 바비 버전인데 이거 쇼미더머니 버전이에요. 잠시만요. 쇼미더머니 버전. 내가 쇼미더머니 이번에 그걸 하려 그랬어. 근데 이제 내가 또 나가면 분명히 또 어그로 끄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건 내 꼬리표인 것 같아. 나 그것 때문에 지금 못 나가고 있어요. 나 쇼미더머니 나가서 솔직히 랩 실력만큼은 어떻게 보면 내가 솔직히 좀 인지도도 있고 보면 솔직히 좋잖아. 왜냐하면 내가 어디, 어디 가서 꿀리는 랩도 아니고 솔직히 내가 거기서 뭐 예선 탈락할 실력도 아니고 좀 많이 아쉽긴 하죠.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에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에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너와 나의 연결고리, 너와 너와 나의 연결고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팔공팔 벨소리, 브리마 불사 음악 소리, 메타형과의 연결고리. 우린 서울시의 머리, 나머지는 전부 저리 커져가는 돈 벌이, 돈 돈 돈 벌이. 워 나는 여자친구 바꿔 그래 매일 밤마다 워 나는 니들에게 감동을 주지 않아. 만약 정말 필요하다면 그냥 돈을 주지. 나는 워 내가 나타나면 지붕에 불을 붙이. 종내 꿈을 꾸지. 경쟁자들은 꿈도 못 꿔. 이 다음에 네가 죽고 나면 널 기억 못해. 아무도 심지어 네 훅도 워.
너와 나의 우리 안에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에.
아, 또 나오네. 또 이제 내가 솔직히 극혐하는 사람 중에 한 명 중에 이제 최, 최고로 극혐하는 사람이 일베고, 그 다음에 이제 힙질이 새끼들이 굉장히 제일 좀 어떻게 보면 제일 싫어하는 종자들이에요. 이제 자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노래방 가면 이제 인순이 친구여 부르면서 나 잘하지, 나 잘하지 그러면서 거의 허세를 잡는 새끼들. 노래방 가면 꼭 이런 거 불러요. 친구 인순이 아니면 아웃사이더 외톨이 뭐 이런 새끼들이 있는데 굉장히 극혐합니다. 여러분들 진짜예요. 아니 이건 진짜예요. 제가 여러분들의 클래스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아, 잠깐만, 귀 아파. 아, 강제.
아니, 저거 철구잖아요, 철구.
아, 개새끼.
제가 어떻게 강퇴합니까?
철구야, 그러지 좀 말자. 정신 차려, 이 개새끼야. 아, 어, 나보다 돈 많이 잘 벌지?
야, 철구.
안녕하세요.
안 김모띠. 야, 철구.
안녕하세요.
철구 때문에 나 씨발, 아,
씨발년아, 야.
자, 욕하지 마세요.
당장! 돌아버리겠네, 이 개.
야, 나 노드복인데.
자, 반갑습니다.
야.
철구, 와, 방금 켰다.
야, 야, 야.
예, 말씀하십시오.
아, 일 퍼센트님.
여기 혹시 랩 잘하는 사람 있습니까?
야, 이 씨발아, 뜨자!
야, 나갔다.
욕하지 마라, 이 개새끼야!
나, 나랑 이 개새끼야. 떠, 떠, 떠.
욕하지 마라, 이 개새끼야!
씨발 새끼가. 아, 가짜게 만드네.
욕하지 마라, 개새끼야! 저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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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누구야? 여기 다른 놈 더 있는데, 지금.
개새끼들이, 아니, 좀 끊어. 다른 새끼 다 내려, 좀.
아, 닥쳐! 이 씨발 새끼야.
나 이 방 뭐 더 이상 못 이겼다. 진짜.
아니,
아, 꺼져.
김어띠?
아니, 형님, 여기.
And we go so deep that they can't believe we sold out seats in them T Vs.
아이, 씨발.
Please don't sleep on the beat. I beat up these, still don't get it. What you keep up, please. We ain't no heroes for sale. If you bought one, better get your receipt.
자, 일로 돌아와라.
Okay, I get it. I know what they thinking. We some kumbaya singing corny Christians. Keep your distance. Buy a ticket to a concert, pay a visit. Think it's odd? We them blues brothers.
폰으로 들어봐.
one one six on a mission from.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너와 나의 무연 꼬리 이건 대중과의 소리.
아, 너는 내려가라. 씨발, 목소리부터 거의 암살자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저를 이길 사람 있습니까? 자, 저를 이길 사람 있습니까?
아, 아, 아. 네.
자, 누굽니까?
저요.
자, 말씀하십시오. 자, 누굽니까?
어.
누굽니까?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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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자, 부산 누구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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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해보세요. 자, 해보세요.
어떤 거?
자, 랩 해보세요.
뭐라고?
랩 해보세요, 랩.
못한다, 못한다.
아, 개새끼야.
내려줘, 내려줘.
야, 이 새끼야, 못하면 왜 들어왔어, 이 개새끼야. 나가, 이 씨발년아. 자, 여기 들어온 사람 중에 랩에 들어왔 사람. 자, 자, 빼. 자, 너네 다 꺼지고. 자, 새로운 사람 받, 받으러 갈게요. 자, 내가 딱 보면 랩 잘한다, 못한다는 목소리 딱 들어보면 알아. 내가 랩을 또 솔직히 말해서 스타를.
아, 아, 아.
자, 랩 잘하시는 분. 백 개 떴다고요? 이야! 백 개 감사드립니다. 내 거 별풍조회 좀 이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백 개 감사합니다. 매니저 받고 계세요. 일단 감사드립니다. 자, 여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 랩 잘하시는 분.
네. 네.
랩 잘하시는 분. 랩 잘하시는 분. 랩 잘하시는 분.
아,
먼저 해보세요.
아니, 랩 잘하시는 분. 자, 랩 잘하시는 분.
저 먼저 해볼게요, 저 먼저.
자, 간디, 간디 먼저 해보세요.
예, 간디요.
오케이, 간디. 아이디가 굉장히 멋지십니다. 자, 해보십시오.
무반주로 해도 돼요?
해보세요.
무반주로?
네, 가능합니다.
아, 잠시만요. 잠깐만요.
아, 씨발, 빨리 좀 하라고, 개새끼야!
알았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 으흐, 참.
아, 너 꺼져.
잠깐만, 진짜 잠시만, 진짜 잠시만.
아, 너 꺼져, 이 개새끼야. 씨. 너네 다 꺼져. 새로운 사람, 다시 새로운 사람으로 가도록 할게요. 아니, 애들이 그냥 바로 랩하면 되는데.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최,
와. 맞다이 가자.
영진아, 안녕.
촥! 언더코리아 어디로 잡으랬어? 그만해라, 재미없다. 자, 레벨을 드실 분. 자, 레벨을 드실 분. 자, 레벨을 드실 분. 레벨을 드실 분. 반갑습니다, 철구형님. 자, 누가 레벨을 드시겠습니까? 자, 여기 다 덤비세요. 다 받아드리겠습니다. 덤비세요. 자, 저요, 삼치. 자, 먼저 한번 마이크 잡아보세요. Let's go. 먼저 마이크 잡으세요. 하세요. 하세요.
해요?
하세요.
형님, 형님부터 하면 안 돼요?
아, 하라고.
아, 아니, 왜 그래요, 저한테.
왜 그러는 게 아니라 네가 들어왔잖아요.
아가리 닥치세요.
아가리를 어떻게 내가.
아가리 닥치세요.
네.
아니, 아가리 닥치라고요, 족밥 새끼야.
아, 미영님 본방에 들어오셨습니까? 그러면 저부터 하겠습니다. 오케이, 인정.
네.
자, 그러면 저부터 할게요. 잠시만요. 일단은 저의 랩 실력을 모르는 시청자분들도 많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간지나는 비트. 비트를 안 하는데 비트가 다 똑같아. 그래가지고 힙, 일단은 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비트 받는 사이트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제 들어가시면 힙스투 들어가시면 힙합 관련된 랩이 굉장히 많아요. 디스 랩 이런 거, 사수 랩. 어때요? 어, 아, 예, 오케이, 어, 예, 오케이. 어, 어, 예, 예. 한 가지만 모를게. 네 꿈이 뭐니? 랩을 한다는데 뭔 소리만 지르니? 맨날 똑같은 목소리에 얽매여 있는 톤. 너희들은 절대로 안돼. 박자도 제대로 못하는 범. 나를 봐. 확실하게 박자를 가지고 노는 법을 알잖아. 어. 아니 이게 뭔 메모장 랩이에요. 이게 뭔 메모장 랩이에요, 개새끼들아. 이때까지 쓰, 쓰지 않는 가사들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적당히 해라.
니나 적당히 하세요. 여보세요. 오태식 형님.
오태식님, 닥치세요, 씨발놈아.
아니 누나 적당히 하세요. 욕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야, 욕하지 마라.
냉, 냉, 냉.
욕하지 마라.
아, 아, 다 꺼져.
죄송합니다.
랩 못하는 새끼 다 꺼져. 자, 밑에 있는 새끼 다 꺼져. 아니 저는 메모장 없. 자, 메모장이 어디 있어요? 있어요?
메모장이 어디 있어요? 다 머리 쪽에서 나오는 그런 비트 감각과 가사입니다. 아씨.
저기요.
예, 말씀하세요.
랩 배틀 합시다.
어, 목소리 좋아.
네.
누구요?
저 제가 왔습니다.
아, 이명박, 아, 나가.
전박이 왔습니다.
이명박 나가. 이명박 나가세요.
전박이 왔습니다.
이명박 나가세요.
야, 이 개새끼, 저새끼, 저새끼, 나 새끼, 개새끼, 하루 종일 했었다.
어?
먹고 싶고, 아무리 이렇게 안 때려, 바깥에 계셔, 뭐가 먹고 싶어, 뭐, 뭐, 뭐.
<laughs> 개새끼. 미친 새끼네, 이거. <laughs> 잠시만요. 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랩 잘하십니까?
네, 여보세요?
예, 랩 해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제가 뜰래요?
예, 뜹시다. 자, 먼저 잡아보세요. 마이크 턴.
님 먼저 하세요.
아, 그럼 저부터 할까요?
아, 잠깐, 저 비트 준비할 테니까 내일 주세요.
아, 그러면 저부터 할게요. 그럼 저부터 하겠습니다. 랩 배틀 합시다.
네.
짬보가님. 그럼 짬보가님부터 먼저 올릴게요. 짬보가님. 아, 쌤보강이네. 쌤보가님. 아이디가 정말 멋지십니다.
저기요.
네.
비트 좀 틀어주세요.
비트로 틀어달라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비트로 틀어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잠시만요. 그러면 좀 사우스 비트를 틀어드려도 됩니까?
아무거나 해요, 씨발년아.
오케이. 이 비트, 이 비트 타면 제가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이 비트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약간 조금 에미넴들과 제이팍, 그 다음에 약간 조금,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아가리 닥치고 빨리 트세요.
개새끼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적당히 하세요. 잠시만요. 이 비트는 이제 에미넴, 투팍, 오십 센트 이런 분들이 하는 랩입니다.
씨벌.
아, 아, 아,
틀었습니까? 하면 돼요?
아, 예.
야.
아, 아, 비트가 구리다. 잠시만 다른 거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인정.
비트가 구리네요. 잠시만요. 이게 비트 좋은 거로 찾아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요. 비트가 구리네요. 이걸로 가볼게요. 어, 이거, 이거 느낌 있습니다. 이거 느낌 있습니다. 이거 느낌 좋습니다. 갑니다. 예, 오케이. 어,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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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다들 알 거야. 그래 바로 내가 철구 들어와서 완폭탄을 날리면서 네 영상 찍고 내가 바로 마이크폰을 잡고 너 같은 놈들 아무리 봐도 실력 없는 비하하는 애들 잘 봐 확실하게. 어 뭐야, 아, 아 님이 한다고요? 저기요, 님이 하신다고요?
뭐요? 예?
님이 하신다고요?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하라 그런지 알고. 그럼 틀어드릴게요. 다시 하세요.
예, 틀어주세요.
해보세요.
야, 예, 갑니다.
예, 갑니다.
예. 나는 섹스팡, 나는 섹스 존나 잘하지. 난 퍼킹 아다가 아니야. 나 맨날 모텔가. 씨발 너네들 섹스 한 번 더 못해봤지. 난 섹스.
야, 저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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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그러지 마세요. 영전 나갑니다. 아니, 씨발, 그게 랩입니까? 랩이 아니라 그냥 성대.
아니, 왜 강퇴하시냐고요, 씨발 새끼야. 허언제, 번째, 걸째, 다섯 번째, 십 번째, 세 번째, 너, 나라간, 날아간 세 번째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소새끼야, 말새끼야, 십새끼야, 개새끼야! 욕하지 마세요. 저 클린 비제이입니다. 저기요. 저 영정 당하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랩 시간이지 여러분들 떠드는 시간, 수업 시간이 아닙니다. 저기 땅에다 하세요. 다시 멤버 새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들어오세요. 자, 클린 비제이입니다. 욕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Put your hands up!
아, 아, 아.
Put your, put your, put your, put your hands up!
소리 질러!
자, 여보세요.
소리 질러!
아, 이 새끼 또 들어왔네. 저기요.
뭐? 야, 야, 이 개새끼, 새끼, 저 새끼, 말새끼, 개똥, 한돌이, 니 십쪽, 십쪽, 내쇼, 막히는 꼴등, 양아치, 이목대. 이거 한마디, 야, 개, 아들이 바깥에 잡아서 굶는 거죠, 잡아서 굶는 에,
<laughs> 미친데.
엉망이 맞습니다.
아, 너 내려가세요. 아니, 씨발, 장난하세요. 그게 랩입니까? 개새끼야. 그 랩입니까? 제가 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랩이 아닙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샘맨. 오케이. 샘맨. 오케이. 샘맨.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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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어, 잘 봐. 예, 오케이. 그래 나를 무시해도 좋아. 숨을 쉬고 펀페이. 그래도 괜찮지. 오늘도 노는 나이스 데이. 나 하루하루 일과를 벗고 난 맨날 맨날 스케줄에 쩌달려 스트레스를 맨날 받아. 날 봐. 박자를 강강 그리고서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없어. 왜냐면 나를 무시하는 것들 한번 잡아봐. 그래도 안 되는 니들은 머니. 오늘도 내가 백만 원 벌 때 너희들은 돈 안 되는 머니.
벌거 위치 다리부터 머리까지부터 나는 쓰레기 달러 니들은 쓰레기처럼 박혀있어. 난 기선 제압을 해. 그리고서 내 flow 내뱉고 해운대 flow 파도를 내뱉지. 뭘 모르는 새끼들은 잘 봐. 확실하게 날 잡아봐. 가오 잡는 새끼들은 만 있는 거 여기는 헤이터잖아. Show me the money 들어가서 돈 money my pack. 아, 여기까지만 얘기했다. 저기요, 어떠세요 형님들? 제 랩 어떠세요? Put your hands up! 형님들, 제 랩 어떠세요?
참 더럽게 못한다.
어, 여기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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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딱 걸렸어요. 어, Revolution 딱 걸렸어요. 해보세요.
비트 틀어줘봐.
해보세요. 비트 틀어달라고요?
아무거나.
아, 너 이걸로 다시 해봐. 씨발년아. 해보세요.
아, 아, 아. 한다, 철구야. 기대라. 나는 지금 아프리카 티비를 보고 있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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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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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개새끼야, 씨발년아. 자약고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예.
랩하세요.
예, 예.
자격꽃님이십니까?
자기 건니?
자격꽃님이십니까?
아이, 그렇습니다.
아, 형님 반갑습니다. 근데 자격꽃님 뭐라고요?
인저, 오후. 형님.
예, 말씀하십시오. 자격꽃님 목소리가 아닌데요.
아, 형님.
이런 거는 너가 처리해주라, 명박아. 명박아, 명박아, 이런 새끼는 네가 처리한다.
저기요?
명박아 처리해라.
네, 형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내 뺏을 합시다.
야, 이 작약고 개새끼야.
오늘 아가리 닥쳐.
어, 알았어.
일단, 너 같은 새끼는 내가 이야기해요. 인저, 오후.
야, 야.
야, 이 개새끼, 새끼, 새끼, 말씀에서 답변에서 슈슈슈슈 내쇼 나 맞죠 꼴등 양아치 붙지 뭔가 내가 그 목소리 정말 아무리 돼 아들이 바깥으로 잡아서 스무 개 잡아서 자삼삼 오삼삼 내려 바로 또 한테 가서 잡아낼게. 여보세요?
어?
아가리 닥쳐, 아가리 닥쳐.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야, 명박아.
예.
너 뭐하냐, 지금?
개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어, 형님, 몸이 많이 불편하시지 않나요?
그걸 또라, 이 얘기예요. 내 몸, 몸이 불편한 거를 너는 뭐 상관없는데, 이 얘기야.
전 머리가 좀 불편해요.
둘 다, 둘, 둘 다 내려가세요.
너는
이 장애인 새끼들아. 둘 다 내려가세요. 저기요. <laughs> 미친 새끼들. 내가, 내가 진짜 살면서, 내가 진짜 살면서 여러 가지 인간들을 봤지만, 이, 이명박, 이 새끼는 진짜 완전 장애인 같아요. 저기요, 형님. 형님 몇 살이십니까?
예, 저 스물네 살입니다.
스물네 살입니까?
예.
형님, 스물네 살 직업이 뭡니까?
예, 예. 아, 지금 백수입니다.
직업이 없습니까? 그럼 뭐 벌어먹고 삽니까?
그렇습니다. 어, 바지 짚고 다닙니다.
아, 패디 줍고 다닙니까?
그렇습니다.
야, 씨발, 엠상인생 새끼.
어, 살려주십시오.
이 씨발 새끼. 저기요.
예.
이럴 거면 비제이라도 하십시오. 비제이가 꿀직업입니다.
그렇습니다.
비제이라도 하십시오, 형님.
저 사대강에서 놀아먹었습니다.
뭐라고요?
사대강에서 놀아먹었습니다.
사백 원 벌었다고요?
사대강이요, 사대강.
사, 야, 그런 드립 치지 마라. 이 개새끼야, 나 영정 먹게 하려. 야, 그런 드립 치지 마세요. 그런 드립 치면 또 편집해가지고, 편집해가지고 그런다고요. 아씨, 너 강태 꺼져. 아, 이 새끼 뭐야.
여,
안녕하세요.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예, 철구 엄마 티팬티 입은 거 내가 봤지. 여, 여, 예,
지랄을 해라, 개새끼야. 뭐, 방 그게 랩이가. 랩이냐고. 랩이냐고. 이빠이 니가 한번 해봐라. 이빠이. 위로 올려줄게. 해봐라. 해봐라.
예, 지혜 팬티, 티 팬티.
아, 형님.
아, 그만하라고요.
형님.
자, 니가 처리해라, 이빠이.
이빨. 어, 니 끄지라, 개새끼야. 예, 형님.
아니, 이빠이야.
나 빨리 끄지라, 이 개새끼야.
니나 내려가라, 개새끼야. 자, 일단은 지금 블랙너님.
왜요?
일단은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신데, 네?
알아요.
일단은 약간 조금 라임은 좋으신데,
야야.
약간 조금 플로우 타는 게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닌데요.
아니라고요?
예.
그럼 비트 틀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비트 틀고 할게요.
어, 틀고,
P, P, 피티티 좀 해주세요, 해세요.
어, 네. 오, 이 새끼 비트 틀고 한다고?
오케이, 합니다. <clears throat> 요! 요! 나 랩 존나 잘해, 씨발. 이게 바로 내 비트. 너네들 모가지 내가 씨발 다 비틀 어버리지. 너네들은 다 씨발 병신. 근데 난 랩 존나 잘해 <laughs> 병신. 예.
개새끼, 씨발.
비트가 빨라져. 나는 존나게 빠르게 랩해 씨발. 아웃사이더 끝나고 상관없어. 나 존나 잘하니까 이게 바로 랩이야. 그래 내가 블랙넛, 내가 블랙넛. 너네들은 다 닥쳐. 그래 내 이름 외쳐. 내가 누구냐고. 나 블랙넛. 예 씨발 motherfucker. 예.
개새끼, 인데.
<laughs>
야, 저기 형님. 형님, 와, 상당히 잘하시네요. 형님, 네, 인정, 인정, 어, 인정.
인정? 오케이, 인정.
형님, 몇 살이십니까?
오십사.
아, 오십 살. 지역은요? 어디 사세요?
보스턴.
보스턴이요? 미국 사세요?
예.
크, 그러면 제가 또 디스랩 안 해드릴 수가 없죠. 제가 디스랩 한번 해드려도 됩니까?
예, 덤비세요, 씨발.
간다. 예, yeah, 오케이. 어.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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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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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일단 초장부터 입술을 찍어버려. 그리고서 박자 너희들과는 달라. 찬란한 인생 너와는 다르지. 너 같은 애들은 맨날 똑같은 랩이지. 입술 아래 입술 꽉 물어. 왜냐면 내 punchline으로 너의 면상을 박살내. 나를 누가 막어. 그냥 절로 가서 그냥 엎드려 절박치기 나 하는 게 좋아. 왜냐면 너와는 다르게 박자를 잘 타잖아. 그래 바로 철구 들어왔잖아. 그냥 저리 가 가잖아 씨발 새끼를. 어. 자, 어떻습니까?
존나 못,
어쩌 해보세요.
존나 개못해요.
아니, 이게 못한다고요?
저 이번엔, 이번엔 다른 비트 틀고 할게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갑니다. 요, 예. 솔직히 난 비트 같은 거 안 들어도 철구는 조져. 그니까 너네들은 전부 내게 시발 하지마 도전. 내가 누구냐고 난 블랙넛. 너네들은 날 절대로 못 이겨. 너네 컴퓨터 렉 걸리게 만들지. 나는 존나게 잘하니까 이번엔 다른 비트를 만들어서 나 타지. 시발 나는 존나 잘하니까 너네 아가리 다 다물어야 돼. 난 존나게 잘하지 씨발. 이런 거 쇼미더머니 가서도 절대로 못 봐. 난 랩 존나 잘하니까 너네들은 그냥 집에서 발 닦고 잠이나 자면 돼. 뭐 fuck. 지의 팬티 티 팬티 지의 팬티 티 팬티. 예, motherfucker.
내가 이 새끼 랩하는 모습 상상해봤는데, 잠시만요. 이 새끼 랩하는 모습 상상해봤는데요. 이 새끼 지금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사람이 있으면 <laughs> 컴퓨터가 있어요.
인정.
컴퓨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책상이 있겠죠. 여기 책상이 있겠죠.
여러분들 인정.
자, 여기 책상이 있어요. 컴퓨터 손 올리고 지 혼자 개병신처럼 개병신처럼 손가락 치면서 침 흘리면서 랩하고 있죠. 인정?
개씹 인정.
아, 인정. <laughs> 개새끼 미친 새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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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근데 솔직히 당신 punchline 좀 됩니다. 그건 인정하겠습니다.
씨발.
저기요, 무반주 랩 배틀 가실래요?
어, 여보세요?
저기요, 여기 안 들으십니까?
여보세요? 어, 노창영! 어. 아니, 나 지금 그냥 집에 있지.
뭐야 이 새끼.
어. 술 마시자고? 누구랑 있는데? 아, 술리스 형 휴가 나왔어?
어 형.
알았어. 아, 갈게. 어.
어 바스코 형. 어. 아이 꺼져. 무슨 피처링이야. 어 알았어. 술이나 먹자. 어. 누가 나 전화 주셨습니까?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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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저기요. 나갔어? 뭐야. 뭐야 저 새끼 나갔어? 뭐야 미친 새끼인가 저 씨벌놈. 뭐야. <laughs> 저 새끼 진짜 미친 새끼. 진짜 미친. 아 꺼져 하기 싫어. 얘들아 추천 좀 찍어줘라. 여러분들 추천 좀 찍어줘. 여러분들 추천 만 천 개까지만 좀 찍어주세요. 네, 지혜랑 이제 홍대 가거든요. 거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지혜랑 저랑 번호 따기 갑니다. 과연 지혜랑 저랑 번호로 누가 많이 살 것이냐. 야방 갑니다. 여러분들 추천 좀 찍어주십시오. 추천, 추천. 만 이천 개까지 갑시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꿀잼 하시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내일 야방. 일단은 제가 새벽에 한 다른쯤에 좀 쉬다가, 왜냐면 내가 공식방송 와서 솔직히 바로 방송한 거 인정? 안 쉬고 바로 방송했어요. 왜냐면 또 공식방송 한다고 지랄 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제가 안 쉬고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또 이제 욕을 안 먹으려고 바로 방송 켰어요. 오자마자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제가 좀 그 집에 가서 좀 샤워 좀 하고 쉬고 여러분들이 생각난다면 방송을 하겠고요. 아, 방송하기 싫다 씨벌 새끼를 내일 보자 하면 방송을 안 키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일단은 내일 킬 테니까 일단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들. 좌표 조일장 갑시다. 오늘 올킬의 주인공 조일장 갑시다. 조일장 갑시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일단 추천 찍으시고요. 새벽에 먹방 할 수 있으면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꿀잠 자시고요. 내일 야방으로 좀 일찍 킬게요. 열 시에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좀 너무 늦는데 아홉 시에 킬게요.
야방. 점심에는, 아니다, 아니다, 모르겠다. 일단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도 오늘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항상 열심히 노력해서 재미있게 꿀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미없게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출전 좀 찍어주십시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 다음에 우리 유튜브 구독 좀.